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영감을 주는 한 철학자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그는 바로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파르메니데스입니다. 파르메니데스는 변화와 다양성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존재의 영원불변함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사상은 언뜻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 존재의 근본적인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며 깊은 울림을 줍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그의 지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선사합니다. 삶이 끊임없는 변화와 불확실성으로 점철되어 있다고 느껴질 때 파르메니데스의 말은 우리에게 굳건한 중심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변치 않는 진실이 있음을 역설합니다. 그의 핵심 사상은 간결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있는 것은 있고 없는 것은 없다. 이 단순한 진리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파르메니데스는 우리가 감각을 통해 경험하는 세상의 변화는 illusory, 즉 환상에 불과하다고 보았습니다. 덧없 스쳐 지나가는 그림자일 뿐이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존재하는 것은 오직 영원하고 불변하는 존재 그 자체라는 심오한 주장을 펼칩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일매일 숨 가쁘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방향을 잃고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파르메니데스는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겉모습에 불과하며 우리 안의 본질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는 것을요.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등대처럼 우리 내면의 존재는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를 묵묵히 지탱해줍니다. 파르메니데스의 철학은 때로는 추상적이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상은 절망 속에서도 우리에게 희망과 위로를 건넵니다. 세상의 덧없는 변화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성찰하며 영원한 존재의 가치를 발견하라고 따뜻하게 격려합니다. 오늘 하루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고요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파르메니데스의 심오한 지혜를 마음속 깊이 되새기며 당신 안의 영원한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